아, 예. 저희 회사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어, 네 가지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는데, 첫 번째는 디지털 아이티 기기를 납품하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 어, 그래픽카드, 어, 어려운 말이 많지만 어, 비싼 컴퓨터를 판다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는 뭐 이백만 원이면은 가장 좋은 컴퓨터를 샀지만 어, 지금은 한 대에 뭐 일억 원이 넘는 컴퓨터가 어, 많습니다. 저희는 아주 비싼 컴퓨터를 파시면 된다고 보면 되고, 포르쉐보다 비싼 컴퓨터를 팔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디지털 인테리어 사업을 합니다. 우리 회사가 어, 일렉테리어라는 이유와 상관이 있습니다. 어, 전기를 뜻하는 일렉, 어, 그리고 인테리어, 뭐 익스테리어, 뭐 공간을 뜻하는 테리어를 합쳐서 어, 일렉테리어를 만들었습니다. 삼성역을 가다 보면은 어, 코엑스의 파도가 넘실대는 큰 화면, 그리고 영상, 공연장, 대강당, 로비 등의 큰 화면을 구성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전기 코드가 들어가는 모든 프로덕트를 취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세 번째는 공간 임대 사업입니다. 저희가 디지털 인테리어 사업을 하다 보니 어, 우리 공간을 직접 설계하고 어, 꾸며보았습니다. 어, 위치가 강남 양지역에 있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아무 기대 안 했는데 매출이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제가 이 년 전에 강남에 회의실을 빌리려고 어, 이것저것 알아봤는데 항상 뭐 하나씩 부족하더라고요. 위치가 좋으면 주차가 안 되고, 우리만 회의를 하고 싶은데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써야 되고, 그래서 만약에 내가 회의실을 만든다면 이렇게 만들겠다라는 것이 현재의 저희의 일렉테리어 회의실입니다. 네 번째는 그 소셜링, 처음 듣는 분도 계실 건데 모임 비즈니스라고 보면 됩니다. 아, 공간 임대를 하다 보니 정말 중요한 게 시설보다 누가 이 모임을 운영하는가, 아, 모임장이 어떤 사람인가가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모임을 하면은 지하실에서도 사람이 몰려. 비즈니스를 키워나가기 위해서는 어, 장기적인 관점에서 저와 협업할 분들을 모집하고 있고, 제가 하고 있는 모임은 어, 강남대로 북클럽, 그리고 창업 세미나 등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그냥 투자의 개념이라 어, 강의팔이 뭐 이런 거는 뭐 질색하고요. 어, 정말 좋은 사람들을 모아서 언젠가 같이 사업을 했으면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이분들하고 좋은 비즈니스를 만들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어, 정리해서 보면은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사업이 있는데, 어, 일 번과 이 번, 어, 뭐 이 번과 삼 번, 삼 번과 사 번은 어느 정도 연관이 있는데, 어, 일 번과 사 번, 이 번과 사 번은 전혀 연관이 없죠. 제가 이렇게 네 가지 사업을 좀 다양하게 하는 이유는 일 번과 이 번, 삼 번 어떤 사업이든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무너질 것을 대비해서 연관이 없는 사업, 가까이는 연관이 있지만 멀게는 연관이 없는 사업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도 사 번 사업을 더 열심히 잘 하기 위해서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우리 회사도 하드웨어 중심 회사에서 소프트웨어 중심 회사로 더 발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아이디어였으면 언제든지 커피 한 잔 하러 오세요. 고맙습니다.